자, 사랑하는 송담교회 유치부 친구들, 우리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우리 요셉과 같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멋진 삶 보냈죠? 어, 오늘도 함께 예배할 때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모습으로, 멋진 모습으로 예배하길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오늘 말씀의 제목을 큰 목소리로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에요. 우리 전도사님이랑 같이 전도사님 따라서 또박또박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나쁜 일도 좋은 일로 바꿔주세요. 우리 한 번 더 읽어볼게요. 나쁜 일도 좋은 일로 바꿔주세요. 우리 성경 말씀 보겠습니다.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이에요. 오늘은 전도사님이 큰 목소리로 대표로 읽어보겠습니다. 형님들은 나를 해치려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형님들의 악을 선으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내가 형님들과 형님들의 아이들을 돌봐드리겠습니다. 이처럼 요셉은 형들을 안심시키고 형들에게 따뜻한 말을 해주었습니다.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 아멘. 으앙! 어디서 우는 소리가 들렸어요. 동동이가 잘 가지고 놀던 장난감이 그만 망가져버린 거예요. 동동이는 정말 정말 속상했어요. 그런데 엄마와 아빠가 오셔서 동동이를 꼭 안아주시면서 위로를 해주셨더니 동동이가 마음이 한결 좋아졌어요.
와우!
동동이는 시골에 계신 할머니께 전화로 오늘 있었던 일을 다 말씀드렸어요. 그랬더니 할머니께서는 이번 추석 때 시골에 오면 더 좋은 장난감을 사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어요. 동동이는 정말 정말 기뻤어요. 가장 좋아하는 장난감이 망가져서 슬펐는데 더 멋진 자동차 장난감을 선물로 받게 되었으니까 말이에요. 그래서 동동이는 더 이상 슬프지가 않았대요. 자, 오늘 동동이가 슬프고 안타까운 일이 있었지만 더 좋은 것으로 더 좋은 일이 생겼던 것처럼 오늘 말씀에서도 이런 동동이와 같은 사람이 있대요. 우리 어떠한 말씀인지 우리 말씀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말씀 속으로 출발!
요셉을 따라 이집트로 온 야곱의 가족은 요셉의 보살핌 속에서 모두 잘 지낼 수 있었어요. 야곱은 이제 나이가 많은 할아버지가 되어버렸어요. 야곱은 열두 아들들을 모두 불렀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아들들에게 주시는 복을 하나하나 이야기해 주었어요. 베냐민을 앞장서 지킨 유다는 앞으로 뛰어난 집안이 될 거라는 축복을 받았어요. 그리고 요셉은 시냇가에 심긴 멋진 포도나무와 같다고 말씀하셨어요. 많은 사람이 요셉이 자라지 못하도록 방해를 해도 요셉은 늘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모든 것을 이기고 무럭무럭 자라서 담장을 넘을 정도로 크고 멋지게 자라는 포도나무가 되었다고 축복해 주었어요. 야곱은 아들들에게 각각 다른 축복의 말을 주었어요. 받은 복이 다 달랐지만 모두 자신에게 가장 알맞는 복을 받았어요. 야곱은 나이가 많아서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가게 되었어요. 아버지 야곱이 죽게 되자 형들은 걱정이 되었어요. 이제 아버지가 없으니 요셉이 혹시 나쁜 마음을 품어 형들에게 벌을 줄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형들은 다시 한번 요셉에게 용서해달라고 말했어요.
와우!
요셉은 그 말을 듣고 울면서 형들에게 말했어요. 형님들, 무슨 말씀이십니까? 무서워하지 마세요. 제가 어떻게 하나님을 대신해서 형님들을 벌하겠습니까? 형님들은 절 해치려 했지만 하나님은 형님들의 나쁜 일을 착한 일로 바꾸셨습니다. 그러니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형님들과 가족들을 더 잘 돌보겠습니다. 라고 말했어요. 이렇게 요셉은 걱정하고 있는 형들에게 따뜻한 말로 위로해 주었어요. 지난 일을 돌아보면 형들은 요셉에게 정말 못된 일을 했어요. 정말 용서하기 힘든 일도 많았어요. 그런데 요셉은 자신들의 가족을 살리기 위해 하나님이 이 모든 일을 계획하셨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하나님은 나쁜 일까지도 착하고 바른 일을 위해 사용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깊이 깨닫게 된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을 믿고 지금 당장 내게 잘못한 사람도 용서해 줄 수 있는 따뜻한 마음을 갖게 되는 거예요. 나중에 하나님이 이루실 일은 지금 속상한 일보다 훨씬 크고 좋은 일이기 때문이에요.
우리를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는 우리 멋진 송담교회 유치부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우리 송담교회 유치부 친구들, 오늘 말씀과 같이 우리를 또 요셉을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우리 하나님을 잊지 않고 우리 한 주간도 하나님을 더욱더 붙들며 동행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그럴 수 있는 친구들만 두 손 모아서 함께 기도하도록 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요셉과 같이 나쁜 일, 어려운 일을 당할 때도 늘 함께 하시고 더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알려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이번 한 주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늘 주님 품 안에서 기뻐하는 저희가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이번 한 주도 함께 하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송담교회 유치부 친구들, 이번 한 주도 우리를 더 좋은 것을 인도하시는 하나님 기억하면서 우리 말씀 암송, 구월달 말씀 암송 함께 외워보도록 할 텐데요. 우리 마지막입니다. 우리 뭐 열심히 해서 우리 하나님 앞에 멋지게 우리 친구들 올려드리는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구월 암송 말씀 보도록 할게요. 요한일서 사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연습할 때 우리 큰 목소리로 전도사님 따라서 우리 한 번에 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하겠습니다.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요한일서 사 장 십구 절 말씀. 아멘. 자, 우리 친구들 한 주간 우리 말씀 암송 열심히 해서 우리 전도사님한테 보내주고요. 우리 큐티아이도 말씀 암송도 열심히 하며 우리 추석도 하나님 앞에서 기쁨으로 또 행복한 시간으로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그럼 친구들 맛있는 거 더 많이 먹고 더 좋은 모습으로 우리 다음 주에 만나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 그럼 다음 주까지 안녕.
아름답게 이루시죠. 랄라랄라 믿음의 눈을 열어.